매 영상 고정 댓글로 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시드원과 즐겨찾기를 하신 분에게 쿠폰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라이브 방송에서 PVP 밸런스와 누적 회피 시스템, 그리고 이제 주요 사냥터에 대한 난이도와 보상에 대한 개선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개선된 사냥터 같은 경우에도 라그필드 같은 경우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라그필드 같은 경우에는 PVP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거기에다 랭커 버서커와 볼바분의 요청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본 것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3월 11일 PVP 직업 티어 순위입니다. 1순위는 워로드예요. 스킬이 전반적으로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으며 버스트 임팩트가 접근기 즉발 넉다운 높은 퍼뎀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블 thrust도 사기고요. 이렇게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현재 PVP 개 사기로 불리고 있습니다. 스킬을 보시게 되면 버스트 임팩트가 좋은 게 뭐냐면 반응하기도 힘들고 버서커랑 비교를 했을 때 퍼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566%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 거기에다가 이제 더블 thrust 같은 경우에는 무적을 가지고 있고 상대방을 넘어뜨릴 수 있는 공격기입니다. 수싸움 할 때 월등하게 유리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서 그뿐만이 아니라 유일하게 모든 직업 중에서 지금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는 공격 속도라는 게 없잖아요. 근데 얘만 유일하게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의 버프를 가지고 있고 30초이기 때문에 추노를 할 때 그리고 싸움을 할 때 유의미하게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스킬 콤보하기가 너무 좋고요. 선타 넣기도 좋기 때문에 투력 차이 2만 또 원콤을 보낼 수 있는 PVP로는 가장 좋은 클래스입니다. 2순위 같은 경우에는 버서커예요. 무난한 근거리고요. 두 번의 단기가 있고 많은 CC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후반 지향형입니다. PVP 시에 워로드에 밀리는 경향이 있고요. 서로 베어 차지와 버스트를 교환했을 때 퍼뎀에서 좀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연계에서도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 스킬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워로드랑 싸움에서는 좀 힘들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워로드한테 밀리긴 하지만 이하 두 직업한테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볼바 스칼드 상대로는 1.5에서 2만 투력 차이를 상대할 만하죠. 버서커도 베어 차지가 정말 좋은 기술에 속합니다. 좀 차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베어 차지를 하게 되면 이렇게 달려들어서 본인의 주위로 동그라미를 그려요. 근데 버스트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지르면서 스킬의 방향이 앞쪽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추노를 할 때는 버스트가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베어 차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그렇게 높지 않고요. 그 다음 리퍼 어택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나쁘진 않은데 뛰었다가 내려 찍는 모션 때문에 좀 느리다는 평가가 많아요. 그래서 리퍼 어택을 좀 맞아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펄크러쉬도 원거리에 데미지가 좋긴 하되 2타의 넘어짐이 있고 이거 역시 느린 편에 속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3순위는 스칼드입니다. 템페스트가 넉다운이 영웅 기준에서 60%까지 올라가고요. 한 턴에만 죽지 않는다고 하면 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피를 채울 수 있는 변수가 있습니다. 볼바에 비해서 스킬 캐스팅 시간이 적어서 PVP 시에 좀 유리해요. 한방 기술인 미스틸레인이 퍼뎀이 좋습니다. 이게 템페스트가 엄청 좋은 게 뭐냐면 퍼뎀에다가 넉다운까지 있기 때문에 이게 674%면 아까 전에 버스트가 560%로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서 얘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더 높다라는 거. 한 방에 데미지가 있는 스칼드입니다. 미스틸레인 같은 경우에도 데미지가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한 방만 맞추게 되면 이게 넘사벽의 데미지가 들어가 버리게 돼요. 그래서 버서커나 워로드 분이 이제 볼바 상대하는 거는 전혀 힘들지 않은데 스카이드는 볼바보다는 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PVP 한방 메타에서는 힘을 발휘하기는 조금 힘들고요. PVP 밸런스 패치 이후에 만약 서로의 스킬이 충분히 교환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충분히 강력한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4순위는 볼바입니다. PVP 한정으로는 최약체고요. 넉다운이 10%로 고정이고 캐스팅도 긴 편에 속해서 상대가 맞아주지 않습니다. 상대가 먼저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고 볼바는 반격할 수 있는 스킬이 없어요. 현재는 이모탈 룬스톤을 쓰고 회피기나 탈출기를 쓰면 그동안 무적인 것을 이용해서 반응할 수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이 만약 패치가 된다라고 하면 아무것도 못하긴 합니다. 서로 혼란스러운 대쟁 때는 활약을 할 수가 있는데 1대1은 최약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PVP 밸런스에 대해서 10만인 버서커분과 이제 10만인 볼바분의 인터뷰까지 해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10만 8천인 모리형님이시고요. 지금 화하님 같은 경우에는 11,000의 볼바분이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대전을 한번 해보자고 했어요. 지금 상황에서 이제 버서커의 땡기기가 들어가게 되면 살짝 멈칫하게 되거든요. 그 부분을 이용해서 베어 차지로 넘어뜨리고 나머지 스킬을 쓰면 됩니다. 제가 물론 이제 버서커의 PVP에 익숙하지 않은 점을 좀 고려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화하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PVP를 좀 주로 하시는 쟁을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를 걸고 그 다음에 땡긴 다음에 베어 차지 넣고 네, 끝났습니다. 땡기는데 한번, 그 다음에 이제 베어 차지 넣고 넘어지고, 그 다음에 폴 크래쉬를 통해 가지고 여기에서도 넘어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죽지 않았다고 해도 한 번 더 넘어져 가지고 나머지 스킬들을 연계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만약에 이제 워로드 같은 경우에 땡기고 그 다음에 베어 차지는 피하시고 그 다음에 스킬을 쓸 동안에 이렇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네, 요런 상황으로 계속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볼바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로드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너무 위험한 행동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볼바가 스킬을 그냥 쓰시라고 했어요. 그냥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다 피해 볼 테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스킬을 유도한 다음에 들어가면 그냥 걸어서도 패서 할 수 있거든요. 번개가 가장 센 스킬인데 지금 맞지 않는 모습이고요. 얼음으로 해서 이게 모여야 되는데 캐스팅 시간이고 발동이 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걸어서 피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10% 스턴이 걸려버린 상황인데 이게 유일하게 직발로 해서 위협을 줄 수 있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스킬 다 피하고 이제 슬슬 들어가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베어 차지로 하고 넘어졌죠? 네, 끝났어요. 스킬 두 방. 아무리 볼바의 퍼데이 높다 하더라도 캐스팅 시간이 있고 이제 보고 다 피할 수가 있고 유도를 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 이길 수 있는 구성이 아닙니다. 바로 또 시작해서 스킬을 좀 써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 땡겨가지도 않고 스킬 다 피할 수가 있어요. 유일하게 돌만, 이것도 10%가 터지는 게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네, 번개도 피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땡겨서 베어 차지 하면 그냥 끝이 나버리게 된다라는 거. 이게 버서커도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압도적으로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워로드 같은 경우에는 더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화하님이 10만인데 8만 투력이 다가오면 그냥 도망쳐야 된다고 합니다. 워로드가 PVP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2000 투력이 차이가 나는 트맨님한테, 워로드분한테 계속 죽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트맨님한테는 항상 사망이라는 거. 이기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사냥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뒤치기를 해가지고 스킬이 빠진 상태에서 이겼다고 하십니다. 거의 죽은 거는 지금 보시면 워로드밖에 없어요. 버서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볼바랑 스카이드한테 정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지금 워로드 같은 경우에는 그 버서커한테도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지금 PVP 밸런스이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두 분의 의견이 공통적인 게 뭐냐면 지금 PVP 같은 경우에는 너무 한두 방의 싸움이다. 거기에서 이제 직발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근접이 유리할 수밖에 없고 볼바를 하셨을 때 좀 개선이 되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게 볼바가 스킬을 올리게 되면 왜 넉다운이 올라가지 않는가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장판 같은 경우에도 이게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킬을 쓸 때 내가 원하는 장소에 스킬을 쓰게 해달라, 원하는 범위의 방향으로 진행을 해달라라는 좀 의견이 있으셨습니다. 액션 속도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캐스팅 시간이 아닌 한번 걸고 나서 내가 움직일 수 있게 그렇게 좀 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버프 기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전을 하는데 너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버프 스킬이 맞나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요 스킬이 이제 시간이 엄청 걸리거든요. 네, 요렇게 하고 요때까지 이제 두드려 맞아야 됩니다. 버서커이신 모리용님의 또 피드백 같은 경우에는 한두 방이 나는 거는 조금 너무 아쉽다. 버서커면 약간 tanky하게 동체력 상대로는 이제 한두 방이 나지 않게 그렇게 좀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스카이드와 볼바를 하시는 분들 보게 되면 진짜 할 말이 없긴 하지만 이런 버서커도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는 워로드는 확실히 over 밸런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에 PVP 밸런스 조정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충분히 인지를 하고 좀 밸런스 조정을 하길 바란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45를 찍고 라그나로크 갈림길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10만 투력이 넘어가서도 사냥은 좀 힘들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상 자체가 경험치가 7300밖에 얻지 못하는 상황이라 가지고 사실상 이 사냥터에 대한 밸런스도 조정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원하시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렵다라고 하면 경험치를 그만큼 해당에 많이 주든가 아니면 드랍에 대한 보상이 좀 이루어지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주요 사냥터에 대한 난이도와 보상에 대한 개선이 이러한 부분이 꼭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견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 앞서서 현재의 PVP 직업 티어에 대해서 명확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매 영상 고정 댓글로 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시드후원과 즐겨찾기를 하신 분에게 쿠폰을 제공할 예정이니 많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즐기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쵸피의 레전드 오브 이미르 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정보 공유방 1번 같은 경우에는 1500명으로 다 찼고요. 2번까지도 만든 상황이라서 정보 공유방 1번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정보 공유방 2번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